진리에 이르는 길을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도 정부의 부동산 정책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남양주시와 과천시를 신용평가하도록 하겠습니다. 남양주시에는 별내 푸르지오와 퇴계원 힐스테이트가 있죠. 별내 푸르지오의 경우 월세가 2020년 8월에 거래됐어요. 5천만원에 월세 120만원에 거래됐어요. 그래요. 그리고 2020년 8월달 가격을 보면 6억 8천만원에 거래됐어요. 매매 가격이죠. 퇴계원 힐스테이트 경우에도 2020년 5월에 월세가 거래됐어요. 보증금 5천만원에 월세 90만원에 거래됐죠. 그래요. 2020년 6월 매매 가격은 5억 4천만원이에요. 그래요. 그러면 우선 신용등급을 평가하기 위해서는 연이자율을 구해야 되죠. 계속 설명드렸죠. 방정식에 의해서 구하면 별내 푸르지오의 연이자율은 2.29% 나와요. 서울보다 한 등급 아래죠. 그래요. 그리고 퇴계원 힐스테이트의 경우도 연이자율을 구하면 방정식에 의해서 구할 수 있죠. 그럼 2% 나와요. 마찬가지로 다 어때요? 서울보다 한 등급 아래죠. 아래예요. 서울은 2% 이하 나오죠. 한 1.6% 나오죠. 그래요. 그러면 연이자율에 입각한 신용등급은 어떻게 되나요? B등급이죠. B등급. 그래요. 그리고 이제 수익률에 입각한 신용등급을 매겨봐야 되겠죠. 2016년에 별내 푸르지오가 4억 2,900만 원에 거래됐어요. 그리고 2020년 8월에 6억 8천만 원에 거래됐어요. 상승률을 구하면 58.51% 되죠. 그래요. 퇴계원 힐스테이트의 경우 2016년 12월에 한 4억 1,700만 원에 거래됐어요. 그리고 2020년 9월에 6억 5천만 원에 거래됐어요. 상승률은 55.88%죠.
그래요. 서울은 어떤가요? 계속 언급했죠. 노원구 건영 3차 89.66% 올랐죠. 동작구 경남 아너스빌 76.54% 올랐죠. 동대문 래미안 장안 84제곱미터가 74.56% 올랐죠. 가장 낮은 것을 서울의 상승률이라고 가정할게요. 그래요. 그러면 80% 이상, 서울 상승률의 80% 이상이면 A등급이라고 했죠. 그리고 40에서 80 사이면 B등급이라 했죠. 40% 이하는 C등급이라 했죠. 남양주 아파트는 평균 내면 57.2% 나오죠. 몇 등급인가요? B등급이 되죠. 그래요. 그럼 그 지역 신용등급은 어떻게 되나요? 연이자율에 입각한 등급이 B등급이고 투자 수익률에 입각한 등급이 B등급이니까 성남 아파트 등급, 성남 지역은 BB등급으로 볼 수 있죠. 성남 아파트는 BB등급이 되는 거예요. 아, 성남이 아니죠. 남양주죠. 남양주 아파트 등급은 BB등급이에요. 그래요. 그래요. 그러면 이제 아파트 단지도 신용등급을 매길 수 있다고 저번 시간에 언급을 했죠. 따로 하진 않겠습니다. 어떻게 하면 돼요? 남양주의 평균 연이자율을 구하고 남양주 아파트들의 평균 투자 수익률을 구해서 그거에 입각해서 1등급, 2등급, 3등급을 매길 수가 있는 거죠. 그래요. 남양주도 보세요. BB등급이에요. 서울에 비해서 다 떨어지죠. 다 떨어지는 거예요. 안전하지도 않죠. 서울에 비해서. 그러니까 이런 지역도 어때요? 저급의 아파트들을 대량으로 공급하게 되면 서울과의 격차가 더욱 심해지겠죠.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최고급 아파트를 공급해야 되겠죠. 그래도 다 저소득층에게 이익이 돌아감을 확인했죠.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어느 지역을 개발하건 간에 개발을 대량으로 아파트를 공급할 때는 최고의 아파트를 공급한다 생각을 해야 되겠죠. 안 그러면 낙후되죠. 그리고 파멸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요.
경기도 어느 지역이나 예외가 아니에요. 과천시는 다를까? 과천시도 한번 알아봐야 되겠죠. 래미안 에코팰리스가 팰리스 임대료가 2020년 6월에 거래됐죠. 2억 4천만 원에 160만 원에 거래됐어요. 그때 가격이 6월달 가격이 12억 7천만 원이었어요. 59제곱미터죠. 이제 래미안 슈루가 있는데 과천에 보증금 1억 원에 월세 230만 원에 거래됐어요. 그래요. 6월에 거래된 게 있는데 14억 3천만 원이에요. 그러면 연이자율을 구해봐야 되겠죠. 래미안 에코팰리스의 연이자율을 구하면 방정식 각에서 구할 수 있죠. 1.86% 나와요. 많이 낮죠. 서울보다 높죠. 서울 한 1.6% 나오니까 그래도 많이 낮아요. 한 등급 낮긴 낮죠. 그래서 사실은 등급을 좀 더 세밀하게 나눌 수도 있어요. 하지만 여기서는 그렇게 하진 않겠습니다. 래미안 슈를 한번 구해봤어요. 이것도 방정식에서 구해보니까 연이자율이 2.08% 나와요. 그래요. 그래도 어떤가요? 서울보다는 한 등급이 분명하게 낮죠. 명확하게 구별이 되죠. 그래요. 과천이라고 해서 예외는 아니에요. 그래요. 그래요. 당연하겠죠. 다 서울 주변에 있기 때문에 어떤가요? 과천 여기 있죠. 성남도 여기 있죠. 하남도 여기 있죠. 부천도 여기 있죠. 다 서울 주변에 있기 때문에 어떤가요? 주택 가격이 그래요. 높은 영향이 있죠. 왜 그래요? 수요자 중에 서울 사람들이 많은 거죠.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런 부분이 있는 거예요. 서울보다 높을 수는 없겠죠. 기본적으로. 서울에 보면 낙후된 지역이 많죠. 그런 지역보다 더 좋게 보이지만 현실은 안 그렇다는 거예요. 더 좋다고 생각하면 착각인 거예요. 시장에서는 그렇게 안, 시장에서 섭리에 입각한 시장, 섭리에 입각해서 보면 그렇지가 않다는 거예요. 그것은 단순히 지어낸 게 아니라 그렇게 수치가 딱 나와 있잖아요. 수치가 나와 있는 거예요. 뭐 주관적인 생각이 아니라는 거예요.
분명히 숫자로 나와버리잖아요. 투자 수익률도 보세요. 높다고 하지만 떨어진다는 거죠. 한번 볼까요? 래미안 에코팰리스가 2016년 12월에 10억에 거래했는데 2020년 8월에 14억 9천만 원에 거래됐어요. 상승률이 어떻게 되나요? 49%예요. 많이 떨어지죠. 서울에 비해서. 새 아파트죠. 뭐 이상한 아파트 아니죠. 2007년도에 지어진 새 아파트예요. 래미안 슈르도 2008년도에 지어진 새 아파트죠. 이건 상승률, 이것도 상승률 구할 수 있죠. 2016년 11월에 8억 4천만 원에 거래됐어요. 2020년 9월에 14억 3천만 원에 거래됐어요. 상승률이 70%예요. 서울보다 현저히 떨어진다는 사실을 알 수 있죠. 계속 언급했죠. 그래요. 서울은 어떤가요? 기본적으로 한 70% 이상은 다 되죠. 89%인데도 있고, 저번 시간에 봤지만 100%인데도 있죠. 그래요. <clears throat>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근데 이제 너무 차이가 많이 나죠. 수익률이 한 군데는 49%고 한 군데는 70%죠. 그래서 한 군데를 더 구해봤어요. 새 아파트가 잘 없어서. 그러니까 과천주공 8단지를 한번 살펴봤어요. 1983년도에 지어진 거예요. 83제곱미터가 있어요. 거의 한 30평대죠. 2016년 12월에 7억 8,800만원에 거래됐어요. 2020년 9월에 13억 5천만원에 거래됐어요. 상승률이 71.32%예요. 한 70% 되죠. 세 개를 가지고 평균을 내면 63.52%가 돼요. 그러면 몇 등급이 되나요? A 등급이 되죠. A 등급. 투자 수익률에 입각해서 보면 A 등급이 돼요. 그래서 과천 아파트 등급은 BA 등급이죠. BA 등급이 되는 거예요. 과천 지역 아파트는 BA 등급이에요. 어때요? 쭉 살펴봤는데 과천은 그래도 서울과 거의 같을 줄 알았는데 안 그렇죠. 차이가 분명하게 나는 거죠. 명확하게 나죠. 다른 서울 지역보다는 좀 나을 수는 있겠죠. <clears throat> 그 등급을 그렇게 세밀하게 나누지 않았으니까 좀 나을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서울하고는 차이가 확실하게 나죠. 수치로 확인이 가능하죠. 그래요. 어느 지역이나 그 발전시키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야 돼요. 아파트를 공급하기 위해서는 최고급 아파트를 공급해야 되고, 또 어때요? 또 기업이 많이 들어와서 많이 들어오게 해야 되겠죠. 그러자면 또 지역이 경쟁력이 있도록 육성하고 그런 일들을 해야 되는 거예요. 뭐 임대 아파트를 대량으로 공급할 이유 같은 건 없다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시가 망가지겠죠. 서울과 격차는 더 심해지겠죠. 그래요. 지금 아파트 공급하면 서울 아파트 가격을 안정시킬 수 있는 역할이 있을 수 있겠지만 지금 현재는 자꾸 그 등급이 낮은 아파트를 공급해서 지역의 가치를 떨어뜨리면 어떻게 되나요? 10년, 20년 지나면 서울과 격차가 벌어져서 이제는 그때는 이제 서울 아파트 가격을 안정시킬 수 없게 되는 거죠. 그러면 안 돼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서울 아파트 가격을 안정시키기 위해서 집을 공급한다, 뭐 저소득층을 위해서 공급한다, 그렇게 생각하면 안 돼요. 물론 이제 꼼수로 많이 공급할 수는 있겠지만 그렇다 하더라도 지역 발전을 위해서 공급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최고급 아파트를 다 공급을 해야 돼요. 안 그러면 서울과의 격차는 세월이 흐를수록 커진다는 거예요. 과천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서울처럼 보이지만 서울하고 차이는 명백히 있다는 거예요. 서울하고 똑같지 않다는 거예요. 수치로 확인했죠. 그래요. 그래요. 하남시는 다음에 살펴보고, 시장 원리를 좀 알아야 돼요. 어떤 주택이 있죠. 꼭 주택이 아니라도 마찬가지죠. 어떤 새로운 상품이 탁 등장해요. 뭐 TV든 뭐 핸드폰이든 아파트도 마찬가지죠. 탁 등장을 해요. 그러면 처음에 등장했을 때는 어떤가요? 굉장히 비싸죠. 굉장히 비싸요. TV도 옛날에 그랬어요. 자동차도 마찬가지였죠. 처음에는 극소수의 사람만 구매할 수 있었죠. 그런데 어떻게 되나요? 사회가 발전함에 따라서 확산이 되죠. 확산. 점점 수요하는 이들이 많아지는 거죠. 처음에 사치품이었다가 점점 필수품화 되는 거죠. 세월이 흐르면 어떻게 되나요? 커지죠. 그래요. 확산을 억지로 막지 않으면 커져요. TV든 핸드폰이든 다 마찬가지죠. 아파트도 마찬가지예요. 아파트라 해서 다른 거 아니에요. 확산을 막으면 어떻게 되나요? 가격이 계속 올라가죠. 원리는 똑같아요. 그래요. 수요자는 많아지는데 공급량이 그대로니까 계속 올라가는 거예요. 뭐 자동차도 그렇고 다 마찬가지예요. TV도 그렇고. 자동차 못 사게 해보세요. 뭐 세금 확 올려보세요. 혹은 자동차를 타는데 다양한 규제를 해보세요. 가격이 올라갈까요? 떨어질까요? 가격이 올라간다는 거예요. 그래요. 다 똑같아요. 확산이 되는 거죠. 그리고 결국은 어떻게 되나요? 모든 사람들이 누리게 되는 거죠. 그래요. 모든 사람들이 누리게 되는 거죠. 빠짐없이 다 누리게 되는 거예요. 지금 대한민국에서는 TV를 안 가진 이들이 없죠. 아무리 가난해도 TV를 다 가지고 있죠. 그래요. 이게 다 확산이 되는 거예요. 자동차도 그러하고 핸드폰도 그러하고. 그래요. 그럼 정부가 해야 될 일은 뭐겠어요? 확산을 막는 거겠어요? 확산을 순조롭게 하는 거겠어요? 확산을 순조롭게 하는 거라는 거예요. 확산을 막는 방법이 뭔가요? 수요를 어렵게 하고 공급을 어렵게 하는 거죠. 수요를 어렵게 하는 대표적인 방법이 뭔가요? 세금을 매기는 거죠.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한 몇 년 전에 우리 담배값이 2,500원 했는데 세금을 크게 붙였죠. 그러니까 어떻게 되나요? 담배값이 빠지나요? 올라가나요? 올라간다는 거예요. 자동차도 마찬가지죠. 예전에 외제차가 되게 비쌌지만 세금을 내리니까 어떻게 되나요? 외제차 가격이 떨어지죠. 확 크게 많이 빠졌죠. 그런 거예요. 수요를 억제시키는 가장 대표적인 수단이 세금인 거예요. 근데 아파트같이 중요한 거를 그렇게 하면 되겠어요? 생존수단에 세금 확 붙여가지고 귀하게 만들면 되겠냐는 거예요. 그런 짓을 하면 죽여야 되겠죠. 원래는 죽여야 돼요. 악당인 거예요.
국민들이 지금 미혹에 빠져서 그런 게 죄가 아니라고 생각해서 그렇지 큰 죄죠. 인간의 반드시 필수적인 생존수단에 세금을 크게 때리는 거는 사실은 큰 죄인 거예요. 그거는. 원래 그러면 안 돼요. 그런 것은 오히려 더 확산이 되도록 도와줘야 된다는 거예요. 세금을 내려야 되겠죠. 아파트라고 예외는 아닌 거예요. 세금을 많이 올리면 담배처럼 올라간다는 거예요. 자동차처럼. 다른 어떤 심리가 작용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 수요를 쉽게 해줘야 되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공급을 쉽게 해줘야 되는 거죠. 공급을 어렵게 하면 어떻게 되나요? 마찬가지로 가격이 올라간다는 거예요. 공급에도 세금을 매길 수가 있죠. 그래요. 세금을 때리면 어떻게 된다 했어요? 무조건 가격이 올라가는 거예요. 그 시장 심리가 그래요. 모든 상품이 그래요. 모든 상품이 인간이 소비라는 건데 세금을 많이 올려보세요. 다 올라가는 거예요. 사람들이 착각을 하고 있는 거죠. 집은 달라서 세금을 매기면 떨어질 것이다. 그런 게 없다는 거예요. 같은 심리작용을 했죠. 마찬가지로 정부는 공급을 도와야 되겠죠. 쉽게 공급되게 해줘야 되는 거예요. 그래요. 공급의 원리는 뭐라 했어요? 이익이죠. 이익에 빨리 반응하도록 해줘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지 공급이 쉽게 되겠죠. 그러면 어떻게 돼요? 확산이 빨리 되겠죠. 확산이 빨리 돼야지 모든 사람이 빠른 시간 내에 풍요를 누리겠죠. 그게 정부 정책, 그렇게 하는 게 맞는 정부 정책인 거예요. 당연하죠. 이 원리에서 벗어날 수가 없어요. 확산을 막으면 어떻게 될까요? 막으면 막을수록 괴로워진다는 거예요. 만약 확산을 막지 않았으면 어떻게 됐을까요? 과거 20년 전부터 이미 사람들은 아파트를 통해서 풍요를 누렸을 거라는 거예요. 서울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예외가 아니라는 거예요. 예외 같은 건 없다는 거예요. 근데 대한민국은 좀 이상한 생각을 가지면서 이상한 생각들이 사로잡혀 있는 거죠. 뭐 토지 공개념이니 그러면서 확산을 막으려고 했죠. 특히 좀 문재인 정부는 많이 심하죠. 이상한 짓을 많이 하죠. 그래요. 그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 나쁜 짓이라는 거예요. 특히 집을 가지고 그러면 안 되겠죠. 그래요. 그러면 확산이 다 되면 그것으로 끝이 나느냐? 그렇진 않아요. 또 새로운 뭔가 나오겠죠. 아파트가 다 공급되면 또 다른 뭔가 나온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똑같은 과정을 거치겠죠. 그러면서 인간은 점점점 더 풍요로운 삶을 누리게 되는 거예요. 양적으로나 질적으로나. 그래요. 이걸 막으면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막으면 나쁜 짓이죠. 나쁜 짓인 거예요. 악인 거예요. 그래요. 이번 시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